안녕하십니까. 꿈꾸는 보옥이입니다. 십이 년 전에 복싱을 이 년 정도 했다가 최근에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다이어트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생활체육도 나오고 싶어서 복싱을 시작하게 됐는데 복싱에서 조금 인생을 배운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서른 살밖에 안 됐지만 꿈과 목표가 있어야지 더욱더 멀리 정진할 수 있고 지속할 수 있고 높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리하여서 주변 지인들은 모르지만 저 혼자만의 마음속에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바로 한국 챔피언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이 저를 진심으로 응원해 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화이팅!